오늘은 임업 후계자 양성 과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은 산림관리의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마련된 교육 프로그램으로 산림 보호와 효율적 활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주된 교육 내용은 산림 복구, 병해충 관리, 산림 생태계 보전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론과 실습을 통해 실질적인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산림 자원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관리 방법과 임업 기술을 배우게 되며 과정을 이수하면 관련 분야에서의 취업 기회도 확대될 수 있습니다. 기후 변화와 환경 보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지금 임업 전문가의 필요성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해당 교육과정에 지원하시어 산림관리의 중요한 역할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더불어 임업 후계자 양성 과정을 이수한 분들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우선 수료 후 산림청 및 관련 기관과의 연계를 통해 취업 및 창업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정부의 각종 지원 사업 참여와 보조금 혜택도 신청 가능하며 산림 관련 자격증 취득에 필요한 기초 지식과 기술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교육을 넘어 산림 자원을 보존하고 더 나아가 경제적, 환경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임업 후계자 교육기관은 전국적으로 다양한 지역에 걸쳐 운영되고 있어 지역에 따른 접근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참여자들은 현장의 전문가들과 네트워크를 형성하며 최신 트렌드와 기술을 공유받을 기회를 갖습니다. 이 교육과정은 단기적 스킬 향상을 넘어 장기적으로 산림 분야의 전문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합니다. 산림의 중요성이 점차 부각되고 있는 지금 여러분의 한 걸음이 자연과의 공존을 위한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임업 후계자 양성 과정을 이수한 분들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제공됩니다. 예를 들어 산림 복구 프로젝트 참여 우대나 전문 컨설팅 기회 제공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산림 자원을 활용한 창업 기회를 발굴하거나 산림 문화 행사와 같은 다양한 활동에 참여할 기회도 열려 있습니다. 이러한 혜택은 단순한 개인의 성과를 넘어 환경 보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임업 후계자 양성 과정에 참여할 적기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가까운 교육기관에 문의하거나 산림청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관련 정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산림의 미래를 책임질 전문 인력이 될 수 있으며 동시에 개인의 성장과 함께 지역과 환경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는 지속 가능한 미래, 여러분의 참여로 시작됩니다. 이수자는 산림 분야의 다양한 협력 사업에 참여할 기회를 얻을 수 있으며 창업을 준비하는 경우 초기 자금 지원 및 전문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혜택도 주어집니다. 또한 산림 자원 활용과 관련된 최신 연구와 기술 정보를 지속적으로 공유받을 수 있어 실제 업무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는 산림 생태계를 복원하고 지속 가능한 관리 방안을 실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를 통해 수료자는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 산림 분야의 핵심 인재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정부와 지자체가 추진하는 다양한 사업에 우선적으로 참여하거나 산림 관련 프로젝트를 주도할 기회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또 교육과정을 통해 구축된 네트워크는 향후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공동체와의 협력에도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새로운 도전과 함께 산림의 미래를 만들어갈 순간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서둘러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임업 후계자 교육 수료 후 보조금 지원은 교육을 이수한 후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우선 산림 관련 창업을 준비하는 경우 초기 비용 부담을 줄이기 위해 창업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으며 산림 관리 기술을 활용한 사업 운영에 필요한 컨설팅도 제공됩니다. 감사합니다.